그렇게 메넬라오스의 형이자 미케네의 왕 아가멤논이 소식을 듣고 헐레벌떡 찾아온다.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 동생아.
형, 파리스 이 개새끼가.
이건 너뿐만이 아니라 우리 그리스에 대한 도전이다. 그리스의 영웅들을 불러 모아라. 결코 다시 전쟁! 결코 다시 전쟁!
그, 저, 전쟁까지?
웅성 웅성 웅성.
결국 아가멤논의 호출로 그리스의 영웅들이 한자리에 모인다.
다들 이렇게 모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에, 제가 여러분을 모은 이유는 그게 말이죠.
아나, 저 신기 왜 이렇게 뜸들이지? 뭔가 불안한데. 설마...
제 동생 아내를 훔쳐간 트로이의 파렴치한 파리스 이야기 다들 듣고 오셨죠? 트로이를 그냥 둬서는 안 됩니다. 피의 대가를 치르도록 해야 합니다. 다들 참전에 도와주실 거라 믿습니다.
왜 이럴 줄 알았지? 빨리 손 털자고.
그니까 내가 오지 말랬잖아. 야, 배에 시동 걸어라.
모두 얼음! 제 말을 들으셔야 합니다. 우리는 맹세를 한 적이 있어요.
아, 그 맹세.
때는 수년 전 헬레네가 메넬라우스와 결혼하기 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헬레네의 미모에 대한 소문을 듣고 몰려든 구혼자들로 인해 스파르타는 문전성시를 이루고 스파르타 왕 틴다레오스의 고민이 깊어져갔다. 사실 헬레네는 제우스가 백조로 변신해 스파르타의 왕비 레다와 동침하여 낳은 알에서 태어났다. 엄밀히 말하면 스파르타 왕 틴다레오스가 양아버지인 것이다.
시집 보내긴 해야 하는데 누구한테 보낸담? 저저거 잔머리 잘 굴러가는 이보게 오디세우스. 날 좀 도와주게. 자네도 알다시피 지금 구혼자들이 너무 많아. 점점 분위기가 험악해지는데 헬레네는 사실 마음을 정해놓은 상대가 있다네. 근데 아직 저 근육 돼지들한테 원한을 살까 두려워 말을 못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 힘드시겠네요. 나도 참가자다 영감탱아. 음, 잠깐만. 어차피 헬레네 쪽은 경쟁이 빡세서 쉽지 않을 것 같긴 한데 빈집털이를 한번 노려봐? 대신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저 얼마 전에 헬레네 사촌이 놀러 온 걸 봤는데 <laughs> 귀엽던데 어떻게 제가 어떻게 좀 어떻게 안 될지.
콜.
하늘 땅 별 땅 꼭꼭 약속해.
맡겨주십시오.
오늘도 평화로운 스파르타. 어김없이 헬레네를 두고 개싸움 중인 영웅들.
동자! 그만! 눈 뜨고는 못 봐주겠군. 그래도 다들 난다 긴다 하는 영웅들인데 여자 하나 때문에 이런 꼴을 보이다니 말이요. 우리 이렇게 합시다. 어차피 결혼은 행복하려고 하는 것인데 헬레네가 직접 남편감을 선택하고 우리는 거기에 깔끔하게 승복하는 겁니다. 만약 누군가 그들의 결혼을 훼방 놓는다면 우리가 다 같이 모여 응징하기로 하는 것이 어떻습니까? 하, 존나 카리스마 있어. 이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 아, 내가 진짜 왜 그랬지?
그날의 맹세를 떠올린 그리스 영웅들은 좋으나 싫으나 스파르타를 도와 참전하게 된다.
그러, 그럼 돌아가 준비하도록 하겠소.
준비하고 있을 테니 뭐 연락 주시오.
감히 아프로디테를 고르더니 꼴 좋구나. 그렇지 않니?
그러게요, 어머니. 저희도 그럼 티 안 나게 조금 도와줘 볼까요?
그래, 똑똑히 보아라, 파리스. 니놈 선택으로 네 나라가 어떻게 망하는지.
단단히 이를 갈고 있는 헤라와 아테나. 아프로디테의 반응은 어떨까?
오빠, 좆됐어.